그 다음에 이제 2번에 보시게 되면 She thought he was an utter fool 이렇게 되어 있는데 그녀는 생각했다. 그가 이 utter라고 하는 거 있죠. 얘가 이제 순전한, 완전한 이런 뜻입니다. 완전히 바보라고 생각했다 이런 말인 건데 이 2번이랑 여러분들 4번이랑 조금 이제 연결시켜서 봐야 되겠는데 여러분들 혹시 그 신뢰가 안 된다면 해설지 잠깐 볼까요? 해설지? 해설지에 보시면은 아마 11번, 네. 11번 해설 밑에 보면 제가 아마 어휘라고 해서 아마 정리해 놓은 게 있을 겁니다. 거기 잠깐 봐볼래요, 거기? 그 어휘라고 해서 밑에 정리해 놓은 게 있는데 한정적 용법과 서술적 용법이라고 되어 있죠. 거기 보이시죠? 해설지에. 그게 이제 무슨 말이냐면 한정적 용법이라고 하는 거는 이게 말이 한정적 용법인데 옆에다가 한번 적어줄래요? 거기다가? 명사 수식. 명사 수식. 명사 앞에서 명사 수식. 그 다음에 밑에는 서술적 용법에다가는 보어 자리. 이렇게 적어요. 보어 자리. 요 뜻입니다. 한정적 용법이라는 거는 명사만을 수식할 수 있다는 말인 거고 서술적 용법이라는 거는 보어 자리에만 쓰인다는 말이거든요. 이게 이제 무슨 말이냐면 거기 한정적 용법에 대한 inner나 outer, former, latter, chief, only, either, mere 얘네들 있죠. 거기 이제 utter도 있을 겁니다. 그렇죠? 얘네들은 어떤 형용사일 때 어떻게 쓰인다는 거예요? 명사를 수식할 때만 쓰일 수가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보어 자리에 쓸 수 있다, 없다? 쓸 수 없다라는 거예요. He was 여기도 지금 나온 것처럼 이 utter가 얘 명사를 수식하고 있는 거죠. 다 빼고 he was utter라고 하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고요, 이게. 얘는 한정적 용법에만 쓰이는 그런 형용사이기 때문에. 명사 수식에만 쓰이는 형용사니까. 거기 나와 있는 거 똑같아요. inner, outer, former, latter 전부 다 이제 그렇게만 쓰인다는 얘기죠. 반대로 그 밑에 있는 서술적 용법에 보시면은 content, faint, fond, ill, well 그 다음에 A로 시작하는 대부분의 형용사 얘네들은 어디 자리에만? 보어 자리에만 쓰인다고. 그래서 보기 4번에 보게 되면 alive man이 틀린 건데 왜 틀렸다? alive는 A가 들어가는 형용사에만 무슨 자리에 쓰인다? 보어 자리에만 쓰인다고요. 얘가 이렇게 명사를 수식할 수가 없다는 거죠. 이렇게. 그쵸?